I want you back into my life. You can take your words and all your lies. I really don't care.
여기는 이제 식당도 많고 마실 데도 많고 저 앞에 또 경치가 굉장히 좋은 연못이 있습니다. 예. 근데 우리 지금 호텔로 가야 됩니다. 호텔로. 我去那个护国寺街63号一个人多少？
那得5块钱。
50啊？
63号。
对，63号。
宾馆。
啊，对，荣源宾馆，对对对，20块钱吧，20块钱。打车也基本费用就到了。
对吧？
또 50원 달래. 아, 기본 요금 거리인데. 아까 그냥 택시 탈 걸 그랬나?
我
아, 또 전화하네. 이런 친구들한테는 가격을 협상하면 안 돼요. 왜냐? 배 부르거든. 50원 달래. 50원이면 9,000원이거든. 근데 원래 기본 요금으로 가는 거리야. 2,000원이면 가거든. 그래가지고 내가 3,500원을 준다 그랬어. 안 간대. 아, 그냥, 어? 20. 아, 20 안 된대. 그냥 가. 안 돼, 안 돼. 방금 가다가 중국 사람들은 딱 이래. 일단 가격 얼마 이러면 아, 그거 안 돼, 안 돼. 가다가 뒤로 돌아봐. 야, 그러지 말고 야, 40에 해줄게. 안 간다고. 택시. 택시 안 간대. 택시 하니까 택시 기사가 야, 띠띠 부르자. 그냥 띠띠 불러. 오케이. 택시비 바로 찍히네. 28위안. 잠깐만, 왜 지금 차를 못 부르지? 이게 왜 지금이 안 돼? 아, 지금 차 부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차를 예약하면 30분을 기다려야 돼. 오토바이요? 오토바이가 어딨어? 아, 오토바이 그거 50짜리 그거 타고 가라고? 40 주고? 아, 그거 너무 아까운데. 야, 40원이면 그 8,000원이야, 8,000원. 굉장히 가까운 거리예요. 아까 40에 그 굉장히 아까운 거리야. 그 거리 20밖에 안 줘도 돼. 20원 거리거야, 그거. 이거 덤탱이. 그러니까, 솔직히 뭐 8,000원이 그렇게 막 큰 돈은 아니지만, 차 탄데 줄 수 있는데 덤탱이 쓰는 기분이 들잖아. 아, 기분 문제야, 이거는. 기분 탓이야. 아, 일단 큰 길로 나가보자. 走吗? 아? 아, 有人叫车是吧? 예약된 차래. 여기 택시 정거장이야, 여기 택시. 야, 택시 나온다. 택시 왜 손님을 안 받지? 야, 이거 오토바이 타야 될 필인데?
哪里？
去那个护国寺大街63号。
请问几个人啊？
荣源宾馆，我自己。
正好得50块钱。
50啊，30吧。
아니, 다 50달러. 야, 30으로 안 간대. 절대 안 간대. 야, 그냥 달러 한 대로 주자. 야, 어쩔 수 없다. 야, 급한 사람이 뭐, 돈 내야지, 뭐, 어떡해. 그냥 달러 한 대로 주자. 아, 나 자존심 상하는데? 내가 졌어. 아, 저 오토바이 온다. 您去护国寺大街吗？护国寺大街63号。我一个人，多少钱？
20块钱，这进去了。
20块钱啊！啊，好，谢谢您啊。여러분들, 이게 정직한 거야.